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어려움과 시험을 만납니다. 때로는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고 또 걱정과 두려움이 마음을 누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라. 세상을 이기는 방법은 단순합니다. 첫째, 믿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와 부활로 이미 세상을 이기셨습니다. 우리가 그분을 믿을 때 그 승리가 우리의 것이 됩니다. 둘째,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시험 받으실 때 말씀으로 마귀를 이기셨습니다. 말씀을 마음에 새길 때 세상의 거짓과 유혹을 분별할 수 있습니다. 셋째, 기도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연결되는 힘입니다. 걱정과 염려로는 세상을 못 이기지만 기도로 하나님께 맡길 때 평안과 담대함이 찾아옵니다. 넷째, 사랑입니다. 세상은 미움과 다툼으로 가득하지만 사랑은 그 모든 것을 이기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을 이긴다는 것은 화려한 성공이나 눈에 보이는 승리가 아닙니다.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 사랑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이기는 삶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이미 승리한 자입니다. 오늘도 믿음, 말씀, 기도와 사랑으로 세상을 이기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